<laughs> 바보 같은 녀석.
우와,
<gasps> 어?
뭐지? 뭐지? 한타 조져지는 냄새는? 안 돼! 나는 무빙이 벽다.
조졌어요.
난 간다.
야, 거기 무슨 일이야? 개 잘 죽었잖아.
레이튼이 일 벗기고 확 들어와가지고.
전자기 너무 잘 들어왔어.
저런.
이거 어쩐디야?
근데 레이튼 저거 방인가?
껍질 생겼.
일정 정도는 간 것 같거든?
아,
껍질은 생겼어요. 막아놓고 일단.
잠깐만, 여기 님들하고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.
<laughs> 살고 싶어. 너무 같은 거 보고 있잖아? <laughs> 둘이서.
아, 근데 내가
여기 제,
제공,
아, 제
진짜 개피인데? 나이스.
뭔가? 나의 박폭으로.
야,
들어왔어! <laughs> P30.
이거 사이어스 가지고 가서 먹자.
그래.
그게 나을 듯?
그래. 아야야.
트레비가 자꾸 날아줘. 어.
아, 근데 나 이거 각도 잘못 계산한 듯? 아, 위로 주는구나.
어머야, 내 옆에 뿌리가.
아, 잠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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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만. 아니,
잠깐만, 이거 좀 안 좋은 선택. 2인공,
아, 여기 아니네. 아우, 씨발, 뭐야.
뒤에 뒤에 뒤에. 쟤가 계속 뒤 돈다.
아, 괘씸하군.
아, 미안해. 나 결국 또 이렇게 못하는 딜러 상태 돼버렸다.
응?
아, 왜 그래? <laughs>
아니야.
얘들아, 미안하다.
틀비가 너프를 이번에 좀 크게 먹긴 했어. 그러고 애들이 위로 가면 갈수록 틀비 대처가 너무 좋아져서 빡세.
민지가 나 림또 먹여줬어. 이렇게 못난 딜러인데. 어.
얼른,
아, 미치겠다.
나 옵션 보고 있었는데.
어머, 미친.
우리 많이 이기긴 했지.
<laughs> 존나 웃겨.
아니, 나 저기서 조유가 켜졌나?
에이,
하면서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. <laughs>
제가 계속 돌아.
거기서 봤단 말이야? <laughs>
어. 아니, 스킬 들어가는 게 살짝 이상하길래.
아, 하긴, 그, 묘한 느낌이 있지.
어.
그래서 켜져 있던 거였어?
응? 아니, 아니.
켜져 있던 것도 아니었어? 어.
음.
레이튼이 치기만 하면 녹는데, 레이튼은 칠각이 잘 안 되겠다.
뭐지?
어, 잭인데요.
아야.
와, 타이밍을 보네.
아이고,
이게 안 닿아? 아무한테도 안 닿네. 진짜 너무하다.
미쳤나, 이게.
엄마.
참.
개개심.
야, 난 못난 딜러다.
할 수 있는 건 다 해주고 갔지만 어쩔 수 없네.
아,
아,
지원.
오, 대박 쳤어, 우리 텔라.
날이 이리 밝았단가.
<gasps> 이야,
우리 근데 귀엽다.
지화자 얼쑤? 이제 원딜 못했는데.
괜찮아. 침착하게.
<laughs> 살아봐, 살아봐.
우리 공성 진짜 구리다잉.
어,
그니까, 나 지금 진짜 최선을 다해서 치고 있거든.
리사인데.
뛰어. 부쉈어.
음. 아, 미안.
사람 살려!
아,
이거 왜 안 맞아?
아이고, 기상무적.
아니, 암만 기상무장이어도 너무하지 않았어, 방금 전?
잡기 잡.
오, 아우. 기상창 정말 좋은 스킬이죠.
음.
음.
아, 눈물이 나.
제이가 일장방인데도 딜이 되게 잘 나와, 레이튼도. 나이스.
전지 다 구워버려!
음, 상하이 라이브러리만. 아, 잘못 찍었어. 미친 놀다가.
만들다가 본인의 템트리를 라이브러리와 만들어버린.
상하이 라이브러리만 만들.
<laughs>
아씨, 안 그래도 딜 모질한데. 이 모양 이 꼴이죠. 어, 원통하고 눈물이 나죠, 막.
준비 같네.
어, 나이스. 응?
준비된 한 발 진짜 괜찮아진 것 같아.
음. 어, 여기 들었어.
왼쪽.
안 돼. 미안해.
아니야, 근데 키를 찍어야 잡을 수 있는 거라 갈 수밖에 없어.
아니, 이거. 고맙다.
뒤에 쟤. 안 돼! 아,
발사!
<laughs>
<laughs> 레이튼, 우뚝. <laughs> 쥐발 하면서. <laughs>
아, 이건 가졌다. 손 놔야지.
힘들어.
와, 스텔라 최선을 다하고 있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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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옹,
살아? 아, 아, 못 살아.
못 살아?
<laughs>
옹. <laughs> 우미지.
눈물이 났죠. 어?
어?
모임?
어? 나이스.
눈먼 박폭이 죽어버렸죠?
맛있는 거 먹었네.
비싼 거 잡았다.
어, 진짜 비싼 거네.
옵션 레벨.
자식.
그 뒤에 미아 있는데. 어, 어,
어머, 미친, 뭐야, 이거?
저런.
전혀 몰랐다.
응.
아야.
근데 쟤네가 아까부터 저런 식으로 치면은 옆에서 레이튼이 막,
음. 아, 안 돼. 나 친구보다 맞은 게 더 많아, 지금.
trooper 주고 왼쪽을 먹자.
큰일 났어. 이러면 안 되는데. <laughs> 난 쓰레기야.
야,
어,
극단적으로 가.
어,
가자, 저기.
전진해.
서러워, 서러워.
와, 쟤 뒤에서 오는 거 봐.
호호호.
5번을 줘야 할지도 모르겠다. 줘야겠다.
뭐지?
여기 공 떨어질 줄 알았어, 개새끼들. 아, 미친! 야, 나 방금. 야, 이거 원슈야! 야, 나 방금 뭐에 궁캔 됐는지 들어. 전지한,
뭐에 맞은 거지?
아니, 전지 이거 미쳤나, 진짜.
저 친구 굉장히 용감하네. 파워 좀 긁어야 되나?
그럴까? 온 김에?
아, 근데 우리 <laughs> 공성이 너무 안 좋아서.
아니면 립 먹고 크든가.
내 먹고 팠다. 음.
드렉슬러 왔다.
있다.
어, 미친 이게?
아싸, 얘네 골드 센텐도 못 먹게 하고, 어?
어,
미아.
이어, 선배님한테 있는데? 와,
빠질 수 있으면 빠지자, 친구들.
레이튼 옆으로.
뒤에 미아 있을 텐데.
제이가 제이!
지발. <laughs> 살았다.
아, 이거 안 닿네.
잠깐만요.